안녕하세요. 오늘은 고프로 어떤 프레임으로 찍어야 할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촬영을 나가면 고프로 프레임 어떤 걸 설정해야 될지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 많아요. 먼저 프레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프레임은 frame per second 라고 해서 우리나라 말로 번역을 하면 초당 사진을 찍는 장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동영상인데 왜 사진을 찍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동영상은 사진을 여러 장을 모아서 변환을 시켜서 부드럽게 이어준 걸 동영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이해가 잘 안 가신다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가 예전에 어릴 때 책 밑에 오른쪽 뭐 구석탱이 이런 데다 쫄라맨을 그려서 이렇게 움직이는 걸 한번 그려본 적 있으신가요? 저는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래서 책 같은 게 두꺼울수록 더 부드럽게 많이 나오죠. 만약에 스물네 장에다가 그리면 이십사 프레임이 되고 이백사십 장에다가 그리면 이백사십 프레임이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달려가는 졸라맨을 그릴 때 이십사 장짜리에서는 굉장히 뚝뚝뚝뚝 끊기게 그리게 되겠죠. 대신 이백사십 장은 부드럽게 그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고프로를 사용을 할 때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찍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런데 쫄라맨으로 다시 돌아가 보면 이십사 페이지짜리 책은 굉장히 얇고 가벼워요. 그런데 이백사십 페이지짜리 책은 두껍고 무겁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찍으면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는 것보다 더 무겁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초당 이십사 프레임으로 하면 이 사진을 찍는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빛을 더 많이 받아요. 이백사십 프레임으로 찍게 되면 더 많이 깜빡여야 되니까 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겠죠. 이것도 이해가 가지 않으시면 저희가 초당 눈을 깜빡이는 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냥 이십사 번 정도 천천히 깜빡이면 빛이 많이 들어와서 우리가 사물을 더 많이 볼 수가 있죠. 대신 이백사십 번을 깜빡이면 더 빛이 조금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물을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없어요. 대신 더 많이 찍어 놓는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카메라는. 그렇기 때문에 이백사십 프레임이 더 좋은 건 아니라는 걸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 무슨 프레임을 써야 할지가 더 중요해요. 그 상황에 맞게 어떻게 쓰면 좋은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이십사 프레임. 이십사 프레임은 시네마틱 프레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보통 영화를 찍을 때나 이럴 때 이십사 프레임으로 많이 찍는다고들 하는데요. 얼마 전 리들리 스콧이 유튜브 오리지널을 통해서 접수를 받았는데 모든 영상을 이십사 프레임으로 찍어서 보내달라고 했었어요. 그러니 우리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지 않게 됩니다. 시네마틱 효과를 별로 쓸 일이 없기도 하고 이십사 프레임을 하면 슬로우 모션이 걸리지 않습니다. 슬로우 모션을 걸게 되면 굉장히 뚝뚝뚝뚝 끊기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찍어서 리뷰를 해보시면 생각보다 내가 보았던 그런 프레임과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영상이 익숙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이십사 프레임은 권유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삼십 프레임입니다. 저는 가끔 실내에서 찍을 때만 삼십 프레임을 쓰긴 하는데요. 사실 실내에서 찍을 때 슬로우 모션이 있지 않으면 그냥 육십 프레임 정도로 찍으셔도 무방해요. 그렇기 때문에 삼십 프레임은 가급적 쓰지 않으셔도 되고 너무 어둡다 싶을 때만 삼십 프레임을 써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슬로우 모션 자체가 아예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도 한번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 이것도 영상이 사실 그렇게 부드럽다는 느낌을 받을 순 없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육십 프레임입니다. 육십 프레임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프레임 중 하나예요. 슬로우 모션도 걸리고요. 운동하는 영상이나 좀 더 활동적인 영상을 할 때 부드럽게 송출이 가능해요. 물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슬로우 모션이 되는데 영 점 오 배속까지 다운을 시킬 수가 있고 부드럽게, 앞으로는 좀 더 부드럽게 해서 영상 자체가 좀 깔끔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색감 같은 경우에도 육십 프레임은 굉장히 자연광 같은 게 많이 들어와서 보기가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 백이십 프레임입니다. 백이십 프레임은 저는 슬로우 모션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프레임 중 하나인데요. 왜 많이 쓰냐면 저는 사 대 삼을 좋아해요. 백이십 프레임으로 찍게 되면 사분의 일 배속까지 다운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슬로우 모션을 좀 더 걸고 싶을 때는 백이십 프레임을 쓰는 편입니다. 그 다음 이백사십 프레임입니다. 이백사십 프레임은 오분의 일 배속까지 다운을 시킬 수가 있는데요. 그러나 파일 용량이 정말 너무 커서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요. 그렇다고 엄청 많이 용량 크기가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것보다 용량이 많이 들고 에이치이브이씨라는 코덱이 필요하기 때문에 돌아가지 않는 컴퓨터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백사십 프레임은 저는 가급적 quick and slow 영상을 짧게 짧게 찍을 때만 쓰고 아주 느리게, 순간적으로 느리게 보여야 하는 영상만 찍을 때만 씁니다. 지금까지 프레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내가 도대체 이 프레임을 뭘 써야 할지 모르겠다 싶으면 결론입니다. 딱 하나, 육십 프레임만 놓고 쓰시면 그냥 다 된다는 사실. 그러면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좀 더 고프로 생활을 재밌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그럼 이만!